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오월 그날이 다시 왔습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오일팔의 사적지 탐방하러 나왔습니다. 지금부터 싸목싸목 여러분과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오일팔 그 사십오 년째 현장이 기록되어 있는 곳이라 여러분과 싸목싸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그리고 여기는, 어, 삼일 운동에도 만세 시지라고 부동교 밑에 광주 천변에 작은 장날이던 천구백십구 년 삼월 십일 양림동 기독교인 이렇게 해서 의병장의 순국지, 바로 이 앞에 보이는 광주천이, 광주천이 작은 장터로서 여러분과 함께 역사의 현장을 여러분, 구 적십자병원 천구백육십오 년 건물이 그대로 있고 오일팔 사십오 년 전에 그 현장 마지막 여기에서 모든 광주 시민들이 헌혈과 아픈 상처를 치료했던 것입니다. 엊그제 오월 이십칠일 여러분들이 함께 보던 역사적인 현장이 바로 이 곳에 있습니다. 이 주위에는 아세안 문화전당이 있고요. 여러분 지금 이렇게 해서 주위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침 일찍 여러분과 함께 하고 있는 시간은, 어, 여덟 시 정도 됐는데 많은 출근 차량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네요. 주위를 살펴보았고요. 삼백당 이에서 실내로 들어가는 내용을 여러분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멈춘 공간의 이야기, 그리고 새로운 시작. 오월 삼일부터 오월 삼십일까지 이렇게 개방을 해서 여기에 대한 실내에서 여러분과 함께 싸목싸목 실내에 대한 이야기를 해 보겠습니다. 오일팔 사적지 십일 호로 이렇게 되어 있어서 그 의미가 더해간다라는 이야기를 하고요. 이렇게 헌혈 체험도 이렇게 해보는 내용이고요. 예, 오일팔 과거가 현재를 돕고 십이삼 죽은 자가 산자를 구한다. <laughs> 요새 내용인가요? 오일팔 정신 헌법 전문 수록 오월 이십칠일 국회 국민 동의 청원이 시작된다. 이런 식으로 앞에가, 음, 나와 있네요. 정해진 이런 여기에, 어, 서남대학교 병원인데 이천십삼 년도에 폐쇄가 됐어요. 그래서 이 안에를 들어가 보면 어떤 것들이 있는가. 소년버스를 타고 가면 이런 행사에서 여러분과 만날 수 있다는 내용입니다. 이렇게 포스터가 되어 있고 이날의 영상을 재현한 모습입니다. 잠시 들어가 볼게요.
민주화 운동은 천구백팔십 년 오월 십팔일부터 오월 이십칠일까지 있었던 민주화 운동, 오월 이십칠일 사이에 오월 십팔일 날은 그래도 잠잠했었는데 오월 십구일 날서부터는 계엄군은 굉장히 강력하게 광주 시민을 갖다가 잡아가거나 때리거나 그렇게 되죠. 저도 옮기게 되어.
잠시 보고 이제 응급실의 침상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침상은 이렇게 있는 이천십삼 년도에 그대로 모습이지만 오일팔 흔적이 묻어났는 거죠. 여기 잠깐 볼게요. 여기는 오, 영광 종합병원 매트리스가 이거 나와 있네요. 네, 영광 종합병원 매트리스가 있네요. 아, 신기하죠? 전남에서도 이렇게 오일팔 환자들이 이렇게 유기적인 관계로 여기까지 왔다라는 얘기죠. 그리고 서남대학교 병원의 침상도 여러분께 소개를 드렸고요. 지금 지나가 볼게요. 그때 당시에 서남대학교 시절 모습을 이렇게 설명해 놨네요. 그때 종합병원이기 때문에 치과가 그 다음에 생겼다는 얘기죠. 그리고 여기 건강관리과에 대해서 이렇게 조명으로 되어 있는데, 이렇게 쭉 보시면 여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여기는 건물이 있죠. 그래서 안전상 저희들이 이렇게 통지를 해서 어, 중요한 것, 이게 야외 마당에 가면 영안실이 있습니다. 영안실에 보면 이렇게 해서 영안실에 대한 내용입니다. 주위의 모습은 이렇게 생겼는데 아주 이렇게 노후화가 됐죠. 많이 노후화가 된 모습을 볼 수 있을 겁니다. 네. 이곳이 바로 영안실입니다. 이 영안실은 협소이기 때문에 시체가 팔 구 정도, 나머지는 여기에 현장에 널브러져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걸 수습해서 상무관 오일팔 민주광장 옆으로 안치를 해서 이렇게 소년이 온다의 장면으로 편성이 되어 있는 모습을 볼 수 있을 것입니다. 여기는 이천십삼 년도부터 어, 그렇게 마무리를 돼서 그때부터 사용을 하지 않았기 때문에 건, 건물이 노후화가 됐어요. 그런데 이번에 사십오 주년을 맞아서 잠깐 동안 이 내용을 여러분께 알리고자 이렇게 오픈을 해서 약, 음, 뭐 한 달 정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공개를 하고, 영안실에 잠깐 이렇게 써졌네요. 이 건물은 오일팔 민주화 운동 당시 영안실로 사용되었다. 이렇게 해서 직접 얼음을 가져와 놓았으며 후에 시선은 상무관으로 이송됐다. 이런 내용입니다. 좀 더 가깝게 볼까요? 가깝게 볼 수 있는 곳이 아니지만 우리 무돌 유추님들에게 좀 더 어, 리얼하게 보겠습니다. 지금은 이렇게 폐로 되어 있어요.
이것이 그때의 현장, 천구백팔십 년 오월 이십칠일 이후에 많은 분들이 시신이 이렇게 안치되었던 내용이 여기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이런 곳이 바로, 어, 식, 이 그때 당시 오일팔 때, 어, 뭐 식당으로 쓰였던 건물이라고 해요. 이 건물에서 여러분들이 이렇게 많은 우리 환자들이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중요한 것은, 어, 이렇게 일반 시민분들이 쓰러져 있을 때 빨리 수송하기 위해서 여기에 있는 의사 선생님들이 흰 가운을 입혀서 우리 시민분들이 이렇게, 에, 환자를 보호할 수 있는 그런 루트로 사용했다고 하는 역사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뒤에는 바로 여기 식당으로, 어, 사용했던 내용이고요. 이곳은, 음, 우리 오일팔에 대한 내용입니다. 오일팔에 앞으로 어떻게 만들어지면 좋겠는가, 이런 내용들로 다 있어서 바로 하나하나 읽어보겠습니다. 예. 예, 진실이 그리고 감사, 맞서 희생. 예, 가슴이 먹먹합니다. 이제 드디어 오일팔 사십오 주년이 모든 행사가 마무리 지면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무돌 환벽당입니다. 태양이 이 가려서 숲 밑에서 여기에 영안실 앞마당에서 여러분께 인사드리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힘내십시오. 진실은 거짓을 이기죠. 여러분 함께하는 한꾼의 정신, 대동정신입니다. 여기까지 무돌 환벽당 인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고맙습니다. 사랑합니다.